안녕하세요. 영블리의 영화 블로그입니다. 맘마미아 파트 4-1입니다. 조금 제가 이 파트를 길게 잡아서 나누고 나눴습니다. 자, 오늘 나오는 단어 표현 보시겠습니다. bet가 나옵니다. 무엇이 틀림없다, 분명하다. 2번, 수녀원은 영어로 convent, convent. 자, 3번 단어 좀 특이하죠. 혈기왕성한 거침없는 feisty, feisty. 4번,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부모와 아주 닮은 판박이, 영어로 a chip of the old block. 하지만 조금 연음하시면 a chip of the old block, a chip of the old block 이렇게 됩니다. 뭐 이걸 단어 하나 하나 보시면 오래된 벽돌에서 off 떨어져 나온 chip 한 조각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뜻이고요. 5번. mean to. 네. 뭐뭐 할 의도이다. mean 자체로는 동사로는 뭐뭐를 의미하다 뜻하다죠. 근데 뒤에 to 부정사 나와서 이런 뜻. 6번. hopefully. 바라건대. 7번. 몰려들다. 쇄도하다는 영어로 flood in. flood가 홍수라는 뜻이잖아요. 자 그럼 오늘 첫번째 영상 길이는 29초 좀 넘습니다 들어보실까요? Look, so, she's gotten so beautiful! <laughs> no. Come here to me! <laughs> don't be carried a n i You get more gorgeous <laughs> every time I see you, you know? <laughs> I bet you don't remember me Not with all that plastic surgery <웃음> <웃음> Of course uh. I do, Auntie Tanya! You haven't changed at <laughs> all! Your whole life ahead of us 네. 자 드디어 어, 우리 소피의 엄마 도나의 친구분들이 나타나셨습니다. 자 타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Look at Sophie. 어머 소피 좀 봐. She's gotten so beautiful. 그렇죠. 같은 이렇게 세게 발음 안 되겠죠. She's gotten so beautiful. 어머. 너무 예뻐졌다. 이제 괄호에 아이 오는 도나가 살짝 이야기합니다. 자, 로지 안경 쓰신 분께서 come here to me. 나에게 오렴. Sophie Sheridan. 네, full name 이 s Sophie Sheridan이에요. You get more gorgeous every time I see you. 그렇죠? You get more gorgeous. gorgeous 되게 매력적인 거잖아요, 여자한테 썼을 때. 어머, 너 너무 예뻐지는구나. Every time I see you. 내가 너를 볼 때마다. You do 어, 정말 그래 이렇게 얘기하신 거죠. 자, 어, 타냐가 I bet you don't remember me. 근데 이 bet you가 연음되면 I bet you 또 이렇게 돼요. I bet you don't remember me. 나는 확신해 너가 나를 기억 못한다고. 아유 나는 기억 안 나지 뭐 이런 얘기죠. 그랬더니 로지 아주머니께서 Not With all that plastic surgery, 이 낫이 받는 게 바로 앞에 있는 그 기억을 못한다. 그 얘기죠. With all that plastic surgery, plastic surgery가 바로 성형수술. 그러한 모든 성형수술과 함께 기억을 못한다. 그 성형수술을 계속했으니 당연히 못 알아보지. 이런 얘기죠. 자, 그랬더니 서피가, Of course I do. 네, 물론 I do 하죠는, Of course I remember you입니다. 아, 당연히 기억하죠. Auntie Tanya, Tanya 이모 이렇게 이렇게 NT 많이 쓰죠. You haven't changed at all, haven't changed. 현재 완료 부정이죠. 엄마 하나도 안 변하셨어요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d o n 피 a Sophie 엄마가 Look at my baby. 아이고 내딸내미 뭐, 우리 내 새끼 뭐 이런 거죠. Her, her whole life ahead of her. her whole life 그녀의 모든 인생이 ahead of her 그녀의 앞에 있다 내일이 결혼식이니까 어 이제 새로운 인생이 펼쳐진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으셨겠죠 그렇죠 그랬더니 소피가 Oh, please, 뭐 엄마 제발, 막 이런 얘기 우리도 많이 하잖아요, 그렇 어, 엄마 제발, I'm getting married. 나 결혼하는 거라고 이말참 많이 나오죠. I'm getting married. 나 결혼하는 거라고. I'm not joining a convent. convent가 아까 무슨 뜻이었냐면 수녀원. I'm not joining a convent. 수녀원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라고 했습니다. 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의 길이는 아주 짧네요. 18초 4 6입니다 네. 여기 짧은데요. 자 일단 타니 아주머니께서 이제 방금 그 소피의 반응에 대해서 이런 얘기 하신 거예요 she's feisty 어머 기집애 성깔이네 약간 이런 느낌이신 거죠 어 엄마한테 엄마 나 결혼하잖아 수녀원 가는게 아니야 하니까 she's feisty i love that 어난 oh, 근데 그 점이 마음에 드는구나 라고 하셨어요 자 그러면서 로지 아줌마가 이 얘기 하시네요 yeah she's a chip of the old block she's a chip of the old block 네. 오래된 벽돌에서 나온 조각. 아유, 판박이구나. 도나랑 판박이구나. 이 얘기이신 거죠. 자, 그러더니 도나 아주머니께서 if she were more like me 가정법 과거입니다. if she were more like me. 아유, 제가 나랑 더 같았으면 she wouldn't be getting married at 20. she wouldn't be getting married at 20. 스무 살에 결혼 안 하지. 그렇죠. 도나 아주머니는 결혼을 안 하셨잖아요. 나랑 똑 닮았으면 결혼을 안 하지. 이렇게 했더니 그러 스무 살에 안 하지라고 하니까 어, 타니 안주머니께서 이런 또 농담을 하십니다. Or married at all. 자 이게 받는 거는요. Not be, not be getting married at all입니다. 절대 결혼을 안 하지. 어, or 또는 married at all 이 얘기는 절대 or she's not getting married at all. 절대 결혼 안 하지 너를 닮았으면 이 얘기에요. 어. 왜냐면 도나 주머니는 사실 물론 다른 있지만 결혼 자체는 안 하신 분이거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어, 호텔 쪽으로 올라왔죠. 자, 그래서 도나가 이런 얘기합니다. Oh, I meant to get the laundry down before you came. I meant to 뭐뭐 할 의도이다. 과거형입니다. meant 의도였다. to get the laundry down. 세탁물, 빨래죠. 아유, 빨래 거으려고 했는데 before you came. 너희들 오기 전에. 자, 그랬더니, 소, 어, 로지 아줌마가 이 얘기 하세요. Tanya is going home. 아유, t a n 집에 간 된다. 왜냐면, 하 t a n 아주머니는 일단 되게 부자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열악한 환경에 조금, 어, 마음에 안 들어 하실 것 같아서 그런지, 로지 아줌마가 Tanya's going home. 아, 야, 타냐 집에 간댄다야. 이렇게 하신 거예요. 자, 도나 아주머니가 또 이런 얘기하십니다. And you think? 그리고 너희들은 생각할 거야. With all this new technology. With all this new technology. 모든 이러한 새로운 기술. 새로운 기술이 계속 나오잖아요. 뭐 요즘은 AI가 대세이긴 한데. 자, 그러한 기술이 있으면 they'll w figure out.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뭐 이러한 기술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뭐 굳이 해석을 안 하셔도 돼요. Figure out a machine, 기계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겠지, 그렇죠? You think with all this new technology, they will figure out a machine, 기계를 만들 거라고 생각하겠지. That 어떤 기계냐면 관계 대명사 주격이고요. 그리 make the b e d make the beds, 침대 정리하는 기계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겠지. 그 얘기는 아직 안 나왔다는 얘기죠. 어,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 왜냐면 지금 어, 세탁물 걷고 막 이러니까, 'Tanya's Going Home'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아유, 너네 뭐 요즘 기술이 발달했으니까 침대도 정리해주는 게 나올 거라고 생각했지. 그 얘기는 안 나왔다. 기술이 발전하면 뭐하냐 그런것도 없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4-1의 마지막 영상은 길이가 20초 3입니다. 들어보시죠. and if they did you'd be going along behind it making them again. i know you mom but i am gonna m o n i t o tell him about the internet he's g o i n g to put me on the line online i'm designing a website i just think this place has so much potential and no one knows we're here so If I market it really, really well, then hopefully people will come flooding in. 네, flooding in인데 조금 잘렸네요. 자, 소피가 And if they did. 방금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Figure out a machine that w o u l make the beds. 있었잖아요. 근데 If they did. 근데 그러면 y o u l l be going along. 여기서 you는 엄마입니다. 엄마는 going along. 따라다니겠지. Behind it. 그거 뒤에서. Making them again. 어, 그거를 어, 그들을 다시 시키면서 그러니까 뭐 엄마는 그런 게 있어도 분명히 뒷광문이 졸졸졸졸 따라다니면서 다시 시킬 거잖아. I know you mom. 난 엄마를 알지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도나가 but I am good at modern. 그렇죠 modern 하면 현대의죠. 어, 근데 나는 현대의 무엇에? be good at 잘한다 이 표현이죠. I'm good at modern 어쩌고 저쩌고 뭐 technology 뭐 이런 얘기겠죠. tell them about the internet 여기서 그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냐면 스카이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them은 그 친구들 oh, 내 친구들한테 인터넷에 대해서 얘기 좀 해줘 he's gonna put me on the line 어, he는 당연히 스카이 스카이가 나를 라인 위에 둘 거다 즉 인터넷 깔아줄 거래 이제 이렇게 얘기한 거야 on the line 하니까 근데 사실 on the line이 아니라 소피가 정정하죠 엄마. 온라인이라고요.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인터넷을 깔겠다. 그래서 sky가 I'm designing a website. 어, 제가 홈페이지를 지금 어, 디자인하고 있어요. 만들고 있어요. I just think, I just think. 전 생각해요. This place, 이곳이 has so much potential. potential은 잠재력이죠. 대단히 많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And no one knows. 근데 아무도 몰라요. We are here. 우리가 여기에 있는지. So 그래서. If I market it really, 스카이도 영국 영어를 씁니다. Accent가. If I market it really, 제가 그거를 잘 마케팅만 하면, 즉 홍보만 하면, really well 정말 잘하면, then 그러면, hopefully 바라건대. 이 얘기는 I hope. People will come flooding in. 사람들이 정말 물밀듯이 들어올 거예요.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파트 4 1시 이름 그거죠. 소피의 친구들. 어, 로지와 타냐. 아주머니가 오셨습니다. 그래서, bat 라는 단어, convent, feisty, a chip of the old block, 그리고 mean to, hopefully, Flood in 이런 표현 나왔습니다. Mamamia 파트 4-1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